와, 이제 D조 오케이. 시작할게요. D조 예측, 진출자 예측 90% 확률로 정답. 저는 개인적으로 현재 지성을 왜 예상하냐면은 뭔가 변현제 지금 기세로는 무조건 2승 진출할 것 같아. 일단 얘가 기세가 너무 좋아요. 근데 그 다음 왜 1장이 아니고 지성을 택했냐면은 대회에서는 테란이 그래도 유리하지 않을까. 자, 일단 현재 지성. 오늘 현재 지성 있잖아요. 오늘 현재 지성. 이거는 사실, 근데 지성이가 운이 없었던 게 가로 세로에서 써야 될 전략을 쓸 때는 대각이 나오고 현재가 33% 확률로 노렸어. 오히려 지성이는 66% 확률로 유리하게 갈 수 있는데 그 33%한테 졌어. 지성이가 진짜 운이 이번에는 진짜 안 좋았다. 아무튼 이 첫 경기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당했어요. 저는 당했거든요. 전 당해가지고 이거 빌드 좋은데? 지성이가 이길 수도 있겠는데? 라고 생각했어요. 뭐 예측은 현재 7대3으로 했지만. 근데 하필이면 또 대각이 나와가지고, 이게 대각이 나오면 안 좋은 게 뭐냐면은 멀잖아요. 그래서 토스가 3초 4초 빨리 봐요. 그 3초 빨리 보는 것 때문에 통할 게 안 통해. 캐논이 3초 빨리 완성돼봐. 3초 빨리 봐서. 그러면 캐논이 한 4대 4대 때릴 거 아니야. 그럼 그 4대 때문에 마린이 1개 2개가 죽어. 그러면 그 2개 죽은 것 때문에 막혀요. 그래서 대각이 나와가지고 지더라고. 빌드 잘 준비했는데 이거는 변현제 그냥 센스에 그냥 밀렸다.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좀 뭐라고 해야 될까? 그냥 개인 역량으로 찍어 눌렀다. 이 게임은 개인 역량으로 찍어 눌렀다. 원래라면 막기 힘든 건데 잘 막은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지성이가 뭐 잘못하거나 그런 건 아니야. 지성이는 준비 잘했어. 나도 당했어. 그리고 이거 진짜 나뿐만 아니라 다른 토스들도 당했을 거야. 그러니까 썼겠지. 그래서 이렇게 된 것 같고, 가로 세로면 통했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1장 준호. 이건 같은 경우는 저는 5대5 봤어요. 빌드 먹는 쪽이 이긴다고 봤는데 확실히 1장 형이 빌드를 먹었고 먹은 거 바탕으로 좀 이겼다. 근데 1장 형이 막 엄청 깔끔하게 이겼다기보다는 좀 조심스러워하는 게 좀 보였어. 아, 절대로 안 지겠다. 그러니까 뭐 연습 게임이었다면은 그냥 시원하게 들어가서 싸울 게임도 대회니까 좀 침착하게 천천히 천천히 좀 더 유리해지면 가고 좀 더 유리해지면 가고, 이 점을 보면서 어우, 일장형이 너무 잘한다고 느꼈습니다. 이 경우 같은 거는 뭐 개인 역량도 물론 있었겠지만 일단 빌드를 먹었고 저저전에서 빌드를 먹었고 그것 바탕으로 유리한 걸 굴려가지고 처음에는 10이 유리했다면 가면 갈수록 20, 30, 40 이렇게 유리해지면서 뭐 자연스럽게 일장형이 이겼죠. 네, 일장형이 이겼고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둘 다 딱히 잘못한 건 없습니다. 한쪽이 더 잘했고 한쪽이 머리를 더 잘 썼을 뿐, 그런 것 같고, 현재 일장 이거 같은 경우는 와, 조일장 진짜 잘했어요. 이거는 변현제가 초반에 너무 잘 휘둘렀어. 나는 딱 조일장의 히드라가 딱 출발하기 전 한 30초 정도 봤습니다. 30초만 있으면은 토스가 7대3으로 유리해진다. 지금은 5대5일지언정 30초만 딱 버틴다면은 토스가 엄청 유리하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30초를 잘 노렸어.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overlord가 다 찢기고 있어. Overlord 다 찢기고 있으면은 그걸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안 막으면서 그냥 크로스 카운터로 내 살을 내주면서 너의 뼈를 치겠다. 이 판단 진짜 S급 판단이었습니다. 진짜. 사실 그 히드라도 엄청 많은 것도 아니었어. 한 10마리 정도 됐는데 그 정도면은 토스가 만약에 조금 안전하게 뭐 캐논부터 박았다면 막히는 병력이거든요. 만약에 막혔다고 치면은 Overlord는 Overlord대로 찢기고 히드라는 히드라대로 막히고 불리한 거에서 더 불리했어. 근데 그 틈을 잘 파고들었지. 이거는 일장이 잘했다. 일장이 형이 잘했다. 일장이 형이 연습 때보다 더 잘했다. 대회에서 원래 기량이 60, 70%밖에 안 나오는데 이 게임은 조일장 경기력이 한 110% 나왔다. 판단력이 너무 좋았다. 그렇게 봅니다. 지성 준호는 사실 이거는 그냥 뻔한 결과였어요. 이건 뻔한 결과였던 게 뭐냐면은 준호 형이 연습량이 좀 부족하고 저그들은 연습량이 부족하면 테란전이 무너져. 뮤탈 컨트롤이 제일 중요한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테란전이 무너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lurker를 썼을 수도 있어. lurker로 좀 어떻게 해서든 뚫어가지고 이겨보겠다 그 생각일 수도 있었는데 당연히 테란은 그것까지 예상했고 앞에 3벙커 짓고 5러커로 뚫으려 했지만 벙커 하나 깨진 선에서 막힌 거에서 이제 게임이 터졌죠. 근데 이거는 사실 거의 결과가 뻔했어. 차라리 현제 준호나 일장 준호였으면은 변수가 있어. 근데 테란이라서 오히려 난 좀 변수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좀 변수가 없다고 생각했고 이거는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지성이가 잘했음. 깔끔했다. 모든 수를 생각했다. 모든 수를 생각했다. 잘했다. 현제 지성 이건 똑같아요. 운이 일단 없었어. 운이 일단 없었고 그 다음에 있었던 게 대처가 안 좋았어. 근데 사실 이 상황을 현재는 많이 해봤겠지만 지성이는 아예 처음 당하는 상황이었을 거야. 왜냐면 4인용에서 가스러시 당한 상황이 뭐 얼마나 있겠어요. 거의 없었을 거란 말이야. 그쵸? 그래가지고 현제가 좀 일단 운이 좋았고 자기가 익숙한 상황을 만들었어. 근데 여기서 너무 째가지고 command 욕심을 너무 냈죠. 제 생각에는 command 욕심 낼 필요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마린이 좀 잡히고 가스통도 못 깨고 그래서 피해를 보다 보니까 리버에 끝났어. 초반에 probe 한 개로 게임 터트렸어. 초반에 probe 한 개로 게임 터진 게 진짜 컸습니다. 이걸로 초반에 9대1까지 만든 것 같아 내 생각에. 이것 때문에 9대1이야 진짜. 게임이 9대1이었어. 팩토리보다 로보틱스가 더 빨리 올라갔잖아요 진짜. 로보틱스 완성되는데 팩토리 완성이 안 됐으니까 그거는 엄청나게 큰 차이였고, 그것 때문에 9대1이었던 게 리버를 막아야 되는 탱크가 없으니까 9대1이었던 게 10대0이 되고 10대0이 되니까 당연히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 나오고 어쩔 수 없이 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조금 지성이가 덜 째고 자기가 운영을 좀 이끌었다면, 지성이 운영 잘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좀 운영을 이끌었다면 훨씬 괜찮지 않았을까. 좀 아쉽네. 영호 형이었다면은, 근데 그러면 너무 비교하는 것 같아서 그거는 좀 별로고, 아무튼 뭐 다르게 했을 수도 있겠지. 근데 만약에 내가 테란이었다면은 가스통을 깨는 게 더 나았을 것 같기도 해. 근데 가스통을 그냥 일꾼 붙어서 깨고 그 다음에 가스 더블을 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 barrack 더블 말고 가스 더블을 하는 게 그나마 좀 괜찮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무튼 뭐 결과론적으로 barrack 더블을 해서 게임이 터져버렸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대처 방안으로 가스 더블을 얘기하는 거일 수도 있고, 진짜 너무 아쉽습니다.
운이 일단 너무 없었던 게 커. 이거 첫 서치 당했다? 이거까지 괜찮아. 그러면은 지성이라도 첫 서치를 했어야 됐어. 근데 김지성은 거기서 또 2분의 1 확률을 찍었는데 거기서 또 틀렸어. 그러니까 두 번 틀린 거야. 처음에 서치 당했지. 그 다음에 내가 서치 갔는데 또 거기 없어. 그러니까 이제 두 번의 악재가 겹치니까 이제 대처를 잘 못한 거죠. 그래서 이제 뭔가 운명의 장난이었다 싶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좀 아쉽게 졌네. 세 번이나 운이 안 좋았지. 사실 지성이 진짜 잘하는데 아쉬웠네. 뭐 D조는 뭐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그래도 상황 설명 정도 된 것 같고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4인용 파서치는 가스러시 노리고 하는 거지. 지성이 댓글 단 거 봤어. 마음 아프더라. 아, 마음이 아프더라. 지성이. 아, 지성이 걔 잘하는데 왜 이렇게, 아니 대회만 가면은 왜 그렇게. 그러니까 맨날 맨날 겪는 상황이 안 나와서 그러는 것 같아. 그쵸? 맨날 겪는 상황이 나와야 되는데 대회 때는 그 상황이 안 나오잖아. 왜냐? 상대도 준비해오니까 무난하게 안 하거든. 그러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좀 불리해지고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아쉽네요.